오늘은 십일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묵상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어느덧 가을이 지나 겨울의 문턱에 왔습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며 지금까지 함께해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 기도로 시작하면서 늘 우리와 동행하시고 최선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만을 끝까지 신뢰하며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사람의 말에 일희일비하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가야 할 길을 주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주의 말씀을 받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사람의 말로 사는 인생이 아닌 주의 말씀으로 살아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오백십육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르기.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아멘. 오늘은 야고보서 이 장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일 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차별이라는 단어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차별을 헬라어로 풀어서 보면 용모로 또는 외모로 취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신분, 직업 또는 성별 또는 경제력, 외적 조건에 따라서 사람을 판단하지만 교회에서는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한마디로 증인들의 모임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영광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라고 또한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겉사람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속사람을 얼마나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가, 주님 같은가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그러셨습니다. 예수님 스스로도 전혀 겉사람은 매력적인 분이 못 됐습니다. 나사렛 출신 목수셨습니다. 엘리트 교육을 받으신 것도 아니셨습니다. 또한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따르면 고운 모양도 없다 했고 풍채도 없다 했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전혀 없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주님께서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야고보 사도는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토록 강조를 했으며 또 당시 디아스포라 교회들의 어떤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까? 이 절부터 사 절의 내용을 자세히 보면 세상적으로 성공하여 좋은 옷을 입고 다니면 좋은 자리에 앉게 하고, 세상적으로 성공하지 못하면 심지어 도움이 필요한 자들이 되면 발등상에 앉아 있으라고 했던 것입니다. 교회에서 서로 서로 차별하며 세상과 전혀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사회에서 자유인과 노예가 구별되어 있었을 것이고 또 주인과 종도 계급적으로 구분된 사회였습니다. 문제는 사회에서 하는 그대로 교회에서 그렇게 하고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살아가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야 하는, 살아가는 자들은 분명 세상과는 달라야 했고 또 왜 달라야 하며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 분명히 알고 있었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발등상을 원어로 보면 발 아래 뒀다라는 의미입니다. 한번 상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부자들은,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높은 곳에 앉아 있고 도움이 필요하고 가난한 자들은 발 아래 앉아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데 높은 자들은 높은 의자에 앉아 있고 낮은 자들은 발 아래 앉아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전혀 같지 않습니다. 이는 결코 예수님의 가르침이다 라고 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칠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초대받은 자들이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것을 보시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잔치에 청함을 받게 되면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도리어 낮은 자리에 앉으라 했습니다.
괜히 높은 자리에 스스로 올라가 앉았다가 더 높은 사람이 와서 밀려나면 망신당할 수 있으니 낮은 곳으로 가라 하는 것입니다. 잔치 주인이 와서 상석으로 모셔가면 그것이 더 아름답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스스로 높은 자리에 가서 앉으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모든 비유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듯이 마지막 혼인잔치인 천국잔치에서는 세상과 전혀 다른 원리가 작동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을 높이는 자들은 끝자리를 가게 될 것이고 스스로 자격이 없다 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만을 붙든 자들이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자리, 높은 자리로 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 붙들고 살아가는 곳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실력으로 자신의 잘남으로 살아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자기 스스로 자신의 자리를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인 되어 주시는, 잔치의 주인 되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배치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계시는 자리, 바로 스스로를 부인하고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셨던 그 주님의 자리에 가까이 앉기 위해서는 예수님처럼 스스로 자신을 부인하고 섬기기 위해서, 낮은 자를 위해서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고 하는 자리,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외모로 판단하는 것, 차별해서는 안 되는 또 다른 이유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로 회당의 금가락지로 또 아름다운 옷으로 치장하여서 영광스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성품과 사역이 삶 속에서 드러날 때야 비로소 영광스럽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아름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 사도의 표현대로라면 그리스도의 그 말씀이 심긴 자로 진리의 말씀으로 나은 자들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는 삶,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과 성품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영광스러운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금가락지와 아름다운 옷으로 말미암아 사람을 차별한다면, 외모로 사람을 판단한다면 이는 결코 교회다운 것도 아니고 그리스도인다운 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영이 성령의 전으로 한 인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별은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그 주되심을 부정하는 행위이며 결코 교회다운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봅니다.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바로 차별한다면, 외모로 사람을 차별한다면, 판단한다면 가난한 자를 택하여서 부요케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세워진 그 교회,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능력과 사랑이 비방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그 차별로 말미암아 그 교회다움을 잃어버릴 때, 그리스도인다움을 잃어버릴 때 하나님께서 비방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이 장을 통해서 왜 교회 안에서 외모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되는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차별한다는 것은 사실 믿음의 문제입니다. 내가 누구를 믿고 무엇을 믿는가가 반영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사람들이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내용들을 알고 배우고 살아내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왜 차별을 합니까? 즉, 자신이 높아지고자 해서 아니겠습니까? 또는 자신의 부족함을 덮고 또는 감추는 무언가로 사용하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나와 비슷한 사람들과 함께 있고 비슷한 사람들, 나의 필요를 중심으로 나를 중심으로 이웃을 만들어가며 비슷한 동네, 비슷한 학력과 재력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서 계층을 만들고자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는 결코 교회답지 못하며 이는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주님이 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구속받은 자녀다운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찾아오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시기 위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좌를 버리고 찾아오셨습니다. 십자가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과는 전혀 다르게 도움이 필요하거나 또는 비슷한 사람들끼리 사랑을 주고받으며 주님의 사랑이라고 부르며 살아간다면 이는 결코 교회다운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모쪼록 오늘 하루 우리 스스로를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혹시 차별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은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이러한 차별은 믿음의 문제이고 우리가 누구를 믿고 무엇을 믿는가에 대한 문제임을 다시금 한번 생각하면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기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을 믿는 자답게 차별하지 않고 진심으로 이웃에게 찾아가 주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우리 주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나에게 찾아오셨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그 사랑 기억하면서 주님의 사랑을 우리의 손과 발로 찾아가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며 살아가는 것은 믿음의 문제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사랑과 구원이 필요한 이들에게 찾아가는 삶 살게 해 주십시오. 그러한 교회 되게 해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 기억하면서 바른 믿음과 삶으로 교회다움을, 그리스도인다움을 잃지 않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